마라 또 칼리 이즈 구도입니다. 이즈리얼 선pick 나올 경우 저는 칼리로 카운터를 많이 치기 때문에 이런 구도가 자주 나오죠. 이번 판은 십칠 킬이나 하면서 이제 이즈 영혼까지 패는 영상입니다. 이즈 잡아주고 자이라랑 교환하는 거 게이득. 광전사의 흠낫까지 사오고 깊게 들어온 리신까지 잡아줍니다. 이런 소규모 싸움이 있을 때 급하게 안 해주면 됩니다. 그냥 스킬 피하면서 앞라인부터 쳐주면 돼요. 칼리스타가 생각보다 단점이 이 사거리가 매우 짧다는 점 항상 유의해 두시면 됩니다. 리신 잡아주고 포커싱 맞춰주면서 자이라 컷. 궁극기 안 맞으니까 여기까지. 이제 라인전에서 이런 잔 스킬이 필요하죠. 이렇게 큐이로 슬로우 붙여주고 거리를 좁혀주면 됩니다. 그리고 레오나가 문 자이라 야미. 이제 템이 너무 잘 떴습니다. 몰락에 일 점 오 코어. 그냥 쭉 들어가면 무조건 이겨. 다 들어와. 그냥 앞무빙만 쳐. 절대 뒷무빙 치지마. 슬로우 계속 묻혀주고 자이라 카또. 이제부터 레오나 없어도 이기는데 레오나가 스킬까지 맞춰준다? 그냥 다 잡아버리면 됩니다. 이제 리신까지 온 상황. 리신은 좀 세기 때문에 조심해줘야 합니다. 음파가 쿨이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레오나 airborne 맞춰주고 리신 컷. 이즈리얼 비전 빠졌으니까 거리 좁히면 무조건 잡습니다. 너 일로와 이 새끼야. 슬로우 붙여주고 컷. 그리고 자꾸 깝치는 자이라까지 잡으면서 게임 이겨줍니다. 이번 판은 루미를 했는데 상대가 징크스가 나왔다? 이러면 무조건 이깁니다. 초반에 니달리 갱을 당하면서 조금 말리면서 시작합니다. 렐의 스킬을 피하지 못했거든요. 피했으면 니달리 잡았었는데 그래도 상성은 상성입니다. 밀리오가 집탐을 잘 끊어줘서 더블 킬을 먹었습니다. 이제 게임 끝났습니다. 샤코가 살짝 무리한 다이브를 했지만 나머지는 제가 다 잡아줍니다. 이제 고연포가 나왔으니 한번 시작해볼까요? 니달리 잡아주고 또 긴장 안 하는 니달리 암살해줍니다. 감히 밀리오 Q를 맞아? 그럼 죽어야지. 플래시로 살아버리기! 겁대가리 없는 니달리 잡아버리기! 피오라도 kiting 해봅시다. 깊게 들어오는 피오라 궁극기 마사지! 이번 판은 트페원딜 만났습니다. 여기서 플래시 빼주고 플래시 빠졌으니 조금 적극적으로 싸워줍니다. 정화 써주고 라칸 W는 대시로 피해주면 되죠. 여기까지. 트페 피 많이 뺐으니 앞대시로 잡아줍니다.
라칸은 이제 그라가스한테 맡기면 되겠죠? 그라가스 형 잡아줘! 애니의 완벽한 뒤치기. 이제 제가 보여줄 때네요. 무한 대시 쓰면서 따라가면 되겠죠? 평캔을 사이사이 넣어주는 게 핵심. 트페 컷. 그라가스가 궁을 쓸지 모르고 뻘궁이 되어버렸습니다. 괜찮아요. 들어오는 요네를 봐줍시다. 깊게 들어오는 니달리 잡아줍시다. 대시쿨 도니깐 벽 넘어서 트페 잡아주죠. 어? 이번 판은 상대팀이 투정글이 걸렸고 미스포춘으로 버스 타려는 모습이 훤히 보이네요. 한번 혼내보겠습니다. 이 렙 타이밍을 놓친 미스포춘. 그냥 일부러 끌려버려. 오히려 좋아. 피 그냥 갈려버렸죠? 이번에도 육 렙 타이밍에 피 차이가 매우 심하기 때문에 일부러 끌렸습니다. 그냥 파이크 잡아버리기. 혼자 있는 미스포춘, 트페형! 빨리 와줘!
오케이.
트페랑 같이 미스포춘 잡아버리기. 겁대가리 없는 미스포춘 일로와? 그럼 죽어야지. 원딜이 못하면 서포트 너도 죽어. 파이크가 엄청 잘 끌었지만 우리 팀에 좋은 백업이 있어서 빼야 하는데 딜 넣고 있는 미스포춘 넌 죽어라. 아트록스가 위에서 시간을 잘 버텨주고 있었고 빠른 백업으로 나머지 다 잡아줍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말바.